좋습니다. 김명운 선수.
원하는 조에 들어온 만큼 꼭 올라가서 팔 강 오랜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정영재 선수.
준비한 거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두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큰 입구를 이제 좁히는 거죠. 십 배럭으로. 이제 여기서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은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했어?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오 대 일입니다.
다섯 판, 여섯 판이나 했네.
최근 경기가 사실 최근 뭐 최근이라지만 가장 최근이 여섯 번째 시드이기 때문에 시즌 시일이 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상대 전적에서는 자신감을 가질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정영재 선수는 에이에스엘 내에서 가장 좋은 종족전이 이제 저그전이고 온라인상에서도 저그전 지금 삼 퍼센트가 넘어가는 승률을 가지고 있어서 저그전에 대한 어떤 특기 예, 자신이 이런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십 배럭을 하는 게 뭐 상대방이 뭐 선풀 같은 걸 할 수도 있고, 여-, 여차하면은 지금 같은 위치일 때 오버가 앞마당에 없잖아요. 상대방 오버가 제 앞마당에 원서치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뭐 마린 네 개 다섯 개 이용해서 압박할 수도 있고, 약간 그래서 약간 십 배럭 하는 느낌이고, 큰 입구를 좁혀놨기 때문에 선 엠베로 가는 모습.
얼마라도 지금 예, 못 가져가게 하긴 했죠. 예.
이용을 해가면서 왔다 갔다 본진 앞마당을 그냥 때려주면서 어, 빠져나갈 수도 있는 공, 이, 공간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수비 철저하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이제 이러면은 여기서 약간 선엠베인 거 눈치챌만 하거든요. 메딕이 나왔는데 압박을 나오지 않는 모습 보면은 여기서 이제 살짝 선엠베 그리고 배럭이 살짝 쉬는 거 보면은 충분히 지금 알고 있거든요.
네. 포배럭 선택했습니다.
추가 barracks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sunken도 짓지 않고 잘 짜고 있고, 이거는 지금
스파테크는 잠시 후면 완성이 되고,
병력이 일부 시야에서 사라지고 앞마당에 스캔 계속 들어오면 불안하거든요.
명운이 움직임이 sunken을 짓지 않고 뮤탈링으로 이 마린 메딕을 먹겠다는 움직임이거든요.
뮤탈리스크가 의미 있게 어느 정도 투자가 되긴 했지만 테란의 병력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고, 그리고 이렇게 병력이 서로 간에 펜테크 대치하고 있으면 테란 입장에서는 견제를 안 받아서 병력을 계속 꾸준하게 찍으면서 업을 좀 기다릴 수 있는 상황이, 계속 병력이 센터 쪽에서 상대방 뮤탈을 어, 붙잡고 있으면서 자신은 테크 올리는데 전혀 견제를 지금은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적어도 여기서 한번 실수하면은 그냥 한 방에 밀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선엠베 사 배럭이라 마린 메딕 숫자가 좀 많거든요. 영전 이렇게 압박하면서 팩토리까지 올려야 되고, 이거 자체가 약간 좀 압박이 성, 성공적이었던 거예요. 왜냐, 왜 성공적이냐면은 세 개? 어, 하나 취소했나 보네. 이게 왜 성공적이었냐면은 이게 저그가 뮤탈리스크로
그래서 starport가 거의 완성돼가는 모습이었고요.
네, 추가 병력까지 지금 들어옵니다.
네, 뮤탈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있어요.
피해를 준 것도 아니고 뮤탈리스크로 마린 메딕을 잘라주려고 했는데 그걸 실패하고, 그러니까
와. 하이브 완성 시기까지도 아직은 좀 아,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 그 상태인 것 같아요.
네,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실패했기 때문에 sunken을 박은 거거든요. 원래 sunken을 지을 거면은 이 뮤탈리스크가 테란 본진 가서 좀 휘둘러주거나 일꾼 잡아줘야 돼요.
또 체력 빠진 뮤탈이 아까 두 기가 있었거든요. 또 두 기. 네. 그 두 기가 또 죽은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그런 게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이게 sunken을 박은 것도
추가 병력 계속 내려오고 있고요. 와, 이거 앞으로 계속 전진입니다. 불도저예요.
네, 지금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
저가 좀 굉장히 압박이죠, 이거.
뮤탈로 지금 마린을 잘라먹는 것도 지금 봤을 때 거의 너무 근접해 놓은 근접해 있는 상태로
근데 facility 지었나? 영재? 야, 근데 공방이라면 이거 뚫릴 수도 있어요. 근데 lurker 나오기 직전 타이밍에?
최대한 멀리서 치고 빠지는 것이 필요했었는데 말이에요.
뮤탈만 줄여주는 마인드로 해도 좋, 좋거든요, 테란도?
아, 병력을 어, 합세를 해서 아예
오오오오. 자, 이거
어?
이게 테크 병력을 기다리는 게
뚫어버리나요, lurker?
어?
아니라
뚫렸다!
어?
lurker 나오기 전에 뚫는 선택을 했습니다.
야, 이거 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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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요?
어, 근데 뚫긴 했는데 이거 자체가 테란이 이득이야.
자, lurker 나왔어요. 자, 수비 라인을 오.
왜냐면 이게 왜 이득이냐면은 이게 러커가 나 수비는 했지만
수비 라인을 강하게 두드렸어요. 그만큼 병력의 양에서 좀 자신이 있었다는 거죠.
네.
뮤탈이 많이 죽었거든요?
일방적인 좀 저그의 좀 힘든 것 같아요.
이것도 엄청 큰 피해예요. 그래서 sunken 라인을 깬 것도 피해예요, 지금 이게.
sunken을 지은 것만 좀 손해였었는데 뮤탈도 지금 물면서 싸웠거든요.
네.
네.
이게 막히긴 했지만 테란이 나쁘지 않은 교환.
여기로 지금은 뭐 턱밑, 턱밑까지 지금은 압박을 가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병력 소비라든가 아, 자원 소비가 이쪽으로 관계는 어떤 테란의 주도권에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근데 큰 실수한 게 뭐냐면 영재가 근데 여기서 facility를 너무 늦게 지었어. 실수로 안 지었어, facility를.
오, 야, 야, 이거, 이거 그냥 들어가요?
야, 이걸 또?
들어간다고?
야, 이거 들어가요?
뚫었다!
와, 이걸?
와, 정영재.
자, 정영재!
는 아니고 막혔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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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뚫을, 뚫을 뻔했지만 이게 medic mana가 없었나 보다.
러커가
네, 오.
아, 네.
러커가 세 개 있었는데
메딕 mana가 못 버텼다. 여기서 좀 무리했다.
네.
이게 아마도 영재
한 기 잡히고 지금 제역할 제대로 해줬습니다.
야,
입장에서는
그렇죠. 뒤에 후속 병력이 오고는 있는데.
네, 그냥 화끈하게 상대방과 싸움을 더 걸어서 예, 좀 더 이제 그 상대를 더 당황시키겠다라는 의도를 보여줬습니다만은 먹혔어요.
그냥 멈췄어도 됐는데 이게 facility가 늦게 짓다 보니까 실수로 그냥 일단 박아본 것 같아. 그래서 약간 급한 대로 dropship 하나 찍었고,
타이밍적으로
네.
근데 시야에 걸렸기 때문에 바로 반응을
그래서 이거 그냥, 그냥 막히죠, 이거는.
오.
자, 이번에 들어오는 공격 러커로 막아내고 난 이후에 포토타로 들어오는 dropship까지
네.
와, 이러면 다시
끊어냈어요.
그러면은 전진된 lurker를 지금은 또 제거를 해주는 게 이 타이밍에 가장 좋을 것 같기는 한데요.
명운이가 좋아졌다. 왜 좋아졌냐면은 이게 아까 거기서 안 꼬라박고 facility만 정상 타이밍 올렸었으면은 vessel이 벌써 한 네 대는 나온
뮤탈은 지금은 백업 때문에 빠졌습니다.
어, 활언더를 두려워하지 않죠.
타이밍이거든요. 네 대는. 그럼 그 이레디를 이용해서 이제 싸울 수 있는 건데
예, 러커도 저 길이에 둘려서
네.
그 vessel 타이밍도
도망가잖아요.
자, 앞으로 쭉쭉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정영재 선수입니다.
늦어졌고 한번 마린 메딕을 세게 꼬라박았기 때문에 그게 좀 크죠.
네. 저 위치에 공격적으로 lurker를 쓰면서 defiler까지 더해주게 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저기서부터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 근데 예, 이 dropship 하나로 mutalisk를 빼내고 어, 그다음에 나머지 병력으로 lurker를 그냥 기세에서 밀어버렸습니다.
네.
와, 근데 이거
자, 여기 위로 올라왔네요.
와, 근데 게임이 많이 기울었다.
자, defiler 더해졌어요.
어.
야, 갑자기 안 좋아졌어요.
이게 starport를 진작에 올렸는데
자, vessel bionic 병력, 예, 업그레이드 위주의 병력 구성인
와.
facility가 그렇게 늦은 게 말이 안 되거든. 어, 근데 여기서 좀 명운이도 실수를 많이 한,
순식간에 변화를 당하는 상황에서
네.
어?
테크가 늦거든요.
빼는 건 잘 못해가지고 좀 손해 많이 봤어요, 명운이도 여기서.
러커에다가 defiler 넣어놓고.
아니, 명운이도 뭔가 오늘 컨디션이 그렇게 엄청 좋은 것 같진 않아.
네, 저 defiler 만약에 발견 늦.
자, 둘러싸고 이 병력 끊어먹고 있는 준비입니다.
지금 여기서 그리고 저그가 추가적인 사가스 멀티 먹기가 약간 좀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어우.
뒤쪽에서 감시하고 들어가서 이 언덕은 좀 빼냈어요.
그래서 지금 vessel 잘 유지하면은 아까 좀 그 뚫다가 좀 손해보긴 했지만 저그도 러쉬를 가려다가 뮤탈 다시 지은 거랑 뭐
지금은 러커가 지금 막 다닐 때가 아니거든요. defiler가 어, 게 아니거든요. 방어력 업그레이드가 지금까지 안 돼 있었습니다.
네.
lurker 좀 죽었기 때문에 좀 이득 다시 봤어요, 테란이.
예, 이제 된 거예요, 이제. 근데 방금 전 저...
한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two dropship?
네.
정영재.
근데 여자가 없어요, 지금 여자가.
히드라 defiler 조합이 만들어져야 plague dark swarm에 이제 영향을 제대로 받으면서 상대방의 이런 에스케이피 테란 조합을 힘으로 밀어낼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기는 할 텐데, 병력을 모으면서 자신의 추가 확장 지역들을 지키기 위해서 병력이 모두 다 앞으로 나와 있는 과정에서 dropship이 멀티라든가 뭐 이런 부분으로 떨어졌을 때 수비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지금 여기 센터의 멀티에도 지금 이거 defiler 없기 때문에 뚫을만 하고 지금 여, 지금 명운이 빈틈 너무 많거든요? 힐을 전환할 때? 빈틈 많을 때 뭐 해야 돼 지금 영재. 본진도 좋아. 이거 본진 dropship 좋아. 이거, 이거 지금 two dropship 생각 못 하거든요? 아예?
자, 여기에서 이, 이, 예, 여기다가
독이 보내고 있습니다. 시선.
이거 지금 명운이 two dropship 아예 생각 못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irradi 쓰면서 시야를 이곳에다가 붙여놓고 dropship을 쓰는 게 최선이죠.
네, 지금 여기서의 지금 신경전 이쪽 보게 만들고요. 이어서 독이 찌르기 준비 중이에요.
자, dropship 들어갑니다.
아, 이쪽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Two dropship 떨어지면 이거 피해 많이 줘. 왜냐면 이업, 일업이라 이게.
네, dropship.
네, 자 이제 봅니다.
아, 예.
근데 아 메딕이 없는 게 좀 아쉽다 근데.
폭탄 그죠, 예.
네, 와, 이거 날카롭게 찔렀어요, 정영재.
와, 근데 이러면 이게 뭐가 문제냐.
그러면은 주요 건물들을 살리기가 좀 어렵죠.
여기서 드랍 피해주고 문제인데 이 드랍을 막으려고 병력 빼다 보면 센터 멀티가 위험해지거든요.
네, 자 여기서 병력 지금 내려와서 이거 병력 몰아내고 이 건물 지켜야 되는 상황입니다.
센터 멀티에 병력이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근데 또 집중력 있는 점사라든가 뭐 이런 포지션 변경 이런 것들은 없었어요.
이러면은 명운이가 막다 보면
네,
예, 여기 수비에 그러면은 집중하는 동안에 irradiate를 중심으로 다른 곳에서 이득을 볼 생각을 해야겠죠, 정영재는.
엄청나게 불리해집니다 이거. 센터 멀티도 깨지거든요. 사가스 확보 못하고.
네, 여기는 lurker 정리했고요.
그쵸 여기. 그러니까 이게 dropship을 큰 피해를 입지 않았어도 그 dropship 연계 플레이가 되는 게 큰 거야 이게 약간.
추가 hatchery 정리 작업 들어갑니다. 여긴 지금 막았어요. 오우.
여기는 defiler 없으면 이거 차라리 싸울만 한데 일단 빼고, 네, 빼는 모습이고.
hatchery 좀 깼고 병력 나와서 몰아내고는 있습니다만 손해가 좀 있고요.
지금 영재가 게임을 약간 좀 압박하면서 잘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올 때 저, 저 테란은 자원을 미친 듯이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 있는 병력들이 그냥 죽더라도 이건 죽은 거라고 안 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지금 이게 테란이 많이 업-, 지금 이업 된 건 삼업 된다는 소리거든요?
네.
계속 나오거든요.
네, 좀 터프하게 하네요, 플레이 자체를.
삼업 된다는 소리인데 삼업 되면은 이게 지금 어 이거 테란이 많이 좋다 이러면서 탱, 탱크 준비하고 있고.
그 와중에 이제 팩토리를 완성시켰기 때문에 소수 탱크나마 지금은 히드라에 맞서서 아예 탱크가 여기 와 있잖아요.
네.
그냥 이거는 이 게임 역전하면 딱 하나예요. 그냥 plague.
위에 취소하고 좀 빠져나간 상황입니다.
네.
다시 언덕 위쪽.
이거 plague가 없으면은 이거는 어 지금 딱 이때 vessel 다 따고
swarm을 깊숙하게 쓰면서 상대에게 무빙이나 신경 써라고 지금은 이야기하지 않는 이런 공격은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저기 열한 시 가스 멀티 먹고
와우, 야 여기도? 자, 이제 군데군데에서 지금 경기 이 교전이 펼쳐지고 있어요.
세 시 멀티를 깨야 돼.
네, 여유 병력이 좀 많은 그 테란의 입장이다 보니까 뭐 중앙에 있는 병력들도 많고, 예, 좀 수비를, 수비를 할 수 있는 병력들 많은데 이 병력들 저 바이
근데 이게 지금 여기까지 잘 왔는데 후속이 못 오면 너무 큽니다.
플레이를 통해서 상대방의 병력을 포기하고 묶어놓고 그 다음에 멀티를 시도를 하던 말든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테란 병력 갈라놓은 다음에 두 시, 세 시 밀어야 되는데
네.
그래서 김명운 선수가 여기로 지금은 swarm을 펼쳐진 걸 계속 끝까지 이용하려고 하죠.
어 그래도 잘 오긴 잘 왔어요.
계속 지금 밀어붙이면서 여기서 지금 위로 올라가서 좀 피해를 입히겠다는 계산인데요.
그래도 꾸역꾸역. 일단 아 근데 이거는 결국 막히는 병력이라
어차피 미래가 없는 저그예요. 예, 그렇다면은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예, 뚫어버린 생각 자체가 예, 굉장히 좋은 판단인 것 같고요.
네.
네.
마린들
이거는 결국 막히는
탱크들.
지금 놀고 있잖아요.
병력이긴 하거든요, 무조건.
네.
탱크 라인이 진짜 두텁게 펼쳐져서 스플래시로 이제 옆, 옆에 라인이 뻥뻥 죽어나가는 이런 상태까지는 어, 아니랄지라도 아, 근데 병력이 다시 여기로 더 이어지지는 못하겠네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손해를 봐도 테란이 여기서 결국 vessel을 못 줄이면 테, 저거는 이게 이득이 아닌 게 된 거예요. 이게 약간 본인이 사가스를 확보 못하고 러시를 오고 있는데
네.
중간에 있는 지금 병력들이 상당히 좋거든요.
결국 vessel이 유지가 되면은 본인은 가스 멀티가 없기 때문에
예, 그냥 합류 자체를 그냥 못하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있는 병력 또 탱크 차이 좀 좁히면서.
가스 유닛이 계속 vessel한테 소모가 당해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vessel 죽여야 돼, 줄여야 돼.
예, 고립이 될 수 그러니까 defiler 없는 상태에서 그냥 저글링 hydra는 bionic
이렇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와우.
병력이 잡아먹습니다.
오, 근데 좀 잘 줄이긴 했다.
네, vessel들이 많이 잡았어요.
네.
여기서 이득 많이 본다. 잠깐만.
입구 쪽에서 압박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다 긁어먹어 세 시를 가야 돼요.
자, 일꾼.
지금 여기 허리 끊어놨을 때
야, 여기가 좀 허리인데.
예, 허리를 찔린 거죠. 예, 충분히 상대방의 병력들이 중앙으로 진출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었는데 그 틈을 주다 보니까 예, 공격을 좀 맞긴 했습니다.
좀 변수는 생겼어요. vessel 다 죽여가지고 많이 죽여가지고. 야, 너무 올린다. 영재, 영재 너무 올린다.
그렇죠. 예, 구름다리 이용해서 이 위치를 잡고 시간이 굉장히 좀 꽤 많이 끌었는데요.
지금 본진 가는 건 좀 오바 같고, 근데 적어도 여기서 세 시 멀티를 깨야 될 것 같은데
자, 이후에도 lurker 이제 정리됐습니다.
네, 여기에 defiler가 더해져야 아까처럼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앞마당 가는 건 좀 약간 지금은 늦었거든요.
추가 멀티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최대한 자신의 있는 자원 이용을 해서 어, defiler의 어떤 탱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부담은 늘어날 거예요.
이건 세 시 멀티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은
결국 히드라 위주의 어떤 공격이기 때문에.
방금 명훈이가 마지막 기회였어요. 여기서 마-, 그 앞마당 장악하고 있을 때 그냥 진짜 vessel 다 따고 세 시가 방어다인이 탄탄하진 않았거든요.
네. 다크섬에서 플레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네, 이런 어떤 정교한 플레이는 대단히 좋습니다.
네, 세 시 쪽으로 딱 가서 자원 끊고 애쉬 많이 잡고 본인 센, 센터 중립 멀티 먹고 미네랄 멀티 다 펴가지고 어떻게든 이어갔어야 됐는데 이제는 그 병력이 막힌
추가 병력 계속 짜내고 있는 정영재 선수고 투스타도 계속 돌아갑니다.
오, 요,
순간 게임은
아, 이거 vessel 다
아, 옆에 오.
좀 약간,
잡을 수 있었거든요, 분명.
네.
텐데 여기 공격은 바로 깨지게 생겼어요.
아니 영재는 원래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네, 지금 들어와서 여기 자원줄, 지금 자원이 시급한 상황.
영재는 약간 그
그 안쪽 자원이 떨어져 가거든요.
여기, 여기를 못 지키면.
소수, 그러니까 뭐 약간 대규모 컴보다는 약간 좀 생산 이런 쪽이야. 연성효과야 약간.
정영재 계속 이 물량 생산에서 밀어붙이면서 자원줄에 압박을 가하고 승리를 따냈습니다. 승자전으로 가네요.